서울 한남동의 새로운 민간임대 아파트 디애스턴 한남이 들어섭니다. 무엇보다 이 단지는 한강 조망권을 갖춘 단지라는 점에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디애스턴 한남은 지하 3층에서 지상 15층, 총 168세대 규모로 지어지며 전용 59에서 84 위주의 평면으로 구성됩니다. 고급 브랜드 마감재가 적용되고 세대당 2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며 피트니스, 사우나, 실내 골프장 같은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됩니다. 또 조식, 발렛, 세탁 서비스가 포함된 컨시어지 시스템까지 도입돼 일반 아파트와는 차별화된 고급 주거 단지로 평가됩니다. 입지도 뛰어납니다. 한남역까지 도보 2분 거리이고 한남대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등 주요 도로 접근성이 좋고 리움미술관, 순천향대학병원, 한강공원, 남산 등 생활, 문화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특히 남향거실에서는 한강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어 흔히 말하는 북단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 아파트가 일반 분양이 아니라 민간 임대 방식으로 공급된다는 겁니다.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최대 10년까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임차 단계에서는 취득세나 보유세, 종부세 부담도 없습니다. 무주택자는 청약 자격을 유지하면서 거주할 수 있고 일정 시점 이후에는 분양 전환이 가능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주변 개발 호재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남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총 8조 원 규모로 국내 최대 재개발 사업이며 순차적으로 철거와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남 3구역 인근에 있는 디애스턴 한남 역시 이 개발 흐름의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용산국제업무지구 조성, 부영 부지 활용 등 대형 개발 사업이 병행되고 있어 장기적으로 한남동 일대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물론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분양 전환 시점에는 시세가 반영되므로 임대 단계와는 다른 수준의 자금이 필요할 수 있고 한강 조망 여부에 따라 세대 간 가치 차이도 큽니다. 또 한남뉴타운 사업 규모가 크다 보니 진행 속도가 지연될 가능성이 있고 고급 단지인 만큼 관리비 부담이 높은 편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디애스턴 한남은 한강 조망과 뛰어난 입지, 고급 주거 서비스라는 장점과 함께 민간임대라는 특수한 공급 방식을 가진 아파트입니다. 실거주자라면 안정적인 거주와 생활 편의성을 살펴봐야 하고 투자자라면 분양 전환 조건과 개발 진행 상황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디애스턴 한남 소식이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해당 블로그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고 그 밖에 재개발, 재건축, 신축에 관한 최신 소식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